안녕하세요. 엘리시아 이초월 후기. 결론부터 빨리 말씀드리면은 엘리시아가 바네사보다 생존이 훨씬 좋습니다. 딱 그 차이. 해제를 바란다? 안 걸립니다. 해제가 여기 섞여 있긴 한데 디버프 해제가 이제 적절하게 발휘하는 게, 발휘되는 게 스킬 예약을 엘리시아를 섞잖아요. 이 skill value가 낮아가지고 승률이 오히려 안 나오는 느낌. 그냥 원래 쓰는 대로 어, 카일, 카일 스킬 두 개 다 주는 게 승률이 오히려 더 잘 나오더라. 스킬 엘리시아 예약하는 순간 좀 망조가 드는 느낌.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승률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 바네사 대체해가지고 반지가 안 좋은 사람들, 저처럼 사성따리로 오락하는 사람들, 어, 사성으로 막 오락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속공 세트로 속공 최대한 올려가지고 결장에서 이 어디냐, 이 뭐라고 부르지? 챌린저? 어, 챌린저 등급 정도 하려면 그냥 속공을 쭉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점수를 더 올리려고 하시는 분들, 혹시나 그런 분들 계시면은 그냥 내피셜이긴 한데, 얘를 지금 저는 이 주술사를 줬잖아요. 어, 주술사 말고 이런 속공, 속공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다섯 마리 중에서, 다섯 마리 중에서 속공은 가장 낮추고 조율자 세팅을 하고 여기 물리 공격력을 가장 높게, 캐릭터 중에 가장 높게 이런 콜트나 파이보다 더 높게 세팅을 해서 강자 주시를 맞아주는 역할로 공격력을 최대한 올리고, 그 다음 웬만하면 막기가 백 퍼센트가 되는 거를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게, 카일 윗스킬, 이 스킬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관통 데미지에 이게 권능이 바로 빠져요. 권능이 바로 빠지기 때문에 막기가 뜨면은 반피밖에 안 달아서 권능을 아끼면서 패시브가 발동해가지고 체력이 칠천 정도 찹니다. 체력이 칠천 정도, 이 공격력으로 칠천이나 차요. 그래서 만피가 확 돼버리니까, 즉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카구라랑 여기 엘리시아가 동시에 카구라는 뒤지면서 얘는 권능이 빠지면 힐이 손해가 되잖아요. 카구라도 힐을 채워주는데, 그래서 얘가 권능이 한 번에 안 빠지도록, 패시브가 한 번에 안 터지도록 막기가 좋지 않을까. 받는 피해 감소 삼십이 퍼센트를 착용을 시키면은 버텨지려나? 그래도 패시브는 터지지 않을까. 얘가 반피해 터지잖아요. 체력 회복이 이 초월 효과 오십 퍼센트 이하면은 바빠스로는 아마 오십 퍼센트 이하가 반드시 될 거거든요. 그래서 막기를 하면은 카일 데미지가 어, 반피가 안 깎이더라. 그래서 이상적인 거는 막기 백, 공격력 파이랑 콜트보다 높게, 그 다음 적중은 이제 칠십 이상이 좋지 않을까. 내실 세팅으로 한다면, 그러니까 반지 좋으신 분들은 속공을 낮추고 조율자를 끼고 내실을 다지는 게 정석이 아닐까. 그러면 내실을 다진다고 치면은 이제 카일 같은 것도 속도를 낮춰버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확 다 챙기고 치확 다 챙기어 세팅, 속공은 확 떨어지겠지만 방대기를 잡아먹을 목적으로 엘리시아가, 그리고 점수를 더 높이실 분들은 육 초월까지 땡겨가지고 여기 삼 턴 하면은 어, 방덱을 바로 방어 준비를 지울 수 있죠. 적중을 챙긴다고 치면은 적중을 챙겨가지고 여기 링크 삼 턴을 한 번에 지운다면 스킬 예약을 두 번째에 걸어 놓는다면은 두 번째에 이제 턴감을 삼 턴 걸어 놓으면은 방덱을 아마 상당히 잘 잡지 않을까 그렇게 어, 추측해 봅니다. 내피셜이에요. 그리고 제가 일 초월로도 열 판 정도 돌려봤었는데 생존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일 초월에서는 체력 회복 칠천이 없기 때문에 그냥 권능 빠지면은 바로 죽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남은 기간 동안에 육 초월까지 어, 달려볼 생각입니다. 육 초월이 되면은 방덱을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겨먹지 않을까? 지금은 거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길까 말까 거의 못 이긴다고 봐야 되는데 엘리시아가 방준을 지워준다면 승률이 확 오를 수 있지 않을까? 내실 세팅한다면. 그런데 또 총력전이랑 이런 거 다 고려하면 결국은 속공이 가장 보편적이지 않을까. 총력전에서는 랭커 형님들 보면은 마덱이나 공덱이나 둘 다 속공을 거의 사백오십 막 세 팀 정도 꾸려놓는 것 같더라고요. 내실로 하시는 분들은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뭐랄까 이제 넷마블의 약간 아쉬운 점은 이 엘리시아 스킬이 누구냐, 에이스가 리메이크 되면서 상향을 먹으면서 좀 에이스한테 왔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에이스를 밀어내는 느낌의 스킬 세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엘리시아는 방덱에서도 많은 분들이 연구를 하고 있고 공덱에서도 거의 필수 파츠로 어, 작용할 것 같고, 그래서 거르지 말고 최소 이 초월은 뽑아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초월만으로도 솔직히 성능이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육 초월을 굳이 안 하더라도 그 일 턴 차이라 가지고 턴제 버프 감소가 일 턴 차이라 가지고 방덱 패는데 엄청나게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육 초월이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나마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초월 필수 유무가 잘 안 느껴진다라고 해야 될까? 나름 무소과금들을 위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뒤에서 이제 엘리시아 생존력, 어, 생존력 관련해서 이제 결장 돌리는 거 한번 보시고, 아, 아까도 말했지만은 엘리시아로 스킬 예약 걸어가지고 해제를 노린다? 진짜 아다리 안 맞습니다. 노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적 스킬 예약이 모든 사람마다 다 달라가지고 지금 공통된 공덱 예약이 없더라고요. 누구는 석화부터 먼저 쓰고, 누구는 영멸부터 먼저 쓰고, 영멸이 세 번째 있을 수도 있고 영멸이 두 번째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식이라 가지고 이거 스킬 예약은 진짜 한번 돌려보시면 알 거예요. 해제하는 게 개헬입니다. 헬. 자, 뒤에 판 한번 보시죠. 일단 한번 돌려볼까?
가소로운 것들. 눈을 떠라. 하얗고 싶자라. 널 위한 성찬이다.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영광을 내리.
세계의 부활을 위하여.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근사하지? 안녕 사냥감. 임무 완료.
엘리시아 제실드 켜진 거예요.
가볍게 해결해주지.
스킬 무효화, 아, 모든 피해 면역 이제 켜진 거라 가지고 영원히 버텨줍니다.
세계의 부활을 모든 악을 불태우리라.
보인다! 붉게 물들인 승리의 깃발이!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
가소로운 것. 나의 피로 적의 피를 보러라.
이젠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 갈기갈기 찢어주지.
별빛이
갈까?
야, 육성불산.
가볍게 해결해주지.
하얀 포식자여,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근데 실베스타한테 육성불산은 별론 것 같은데. 그냥 반지가 맞나 봅니다. 보시면은 엘리시아 진짜 끝까지 살아남아 있어요.
승리를